여러분, 오늘 제가 전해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무대 뒤의 에피소드가 아닙니다. 바로 광복절 콘서트의 뜨거운 열기가 가라앉기도 전에 벌어진 김용빈의 뜻밖의 행보, 그리고 그 속에 감춰진 눈물의 이유입니다. 수많은 팬들의 환호 속에서 감동의 무대를 끝낸 그는 화려한 조명과 카메라의 세계를 뒤로하고 곧장 이모네 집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평범하면서도 동시에 특별한 선택, 그가 왜 이토록 조급히 가족의 품으로 향했을까요? 이웃들이 반갑게 맞이하며 내민 작은 선물, 그리고 그 선물을 받아든 순간 참지 못하고 흘려내린 눈물은 단순한 감정의 폭발이 아니었습니다. 그 눈물은 무대 위 스타 김용빈이 아닌 인간 김용빈의 진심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지요. 과연 무엇이 그의 마음을 그렇게 흔들어 놓았을까요? 팬들은 공연 후 들려오는 이 소식에 놀람과 궁금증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김용빈은 늘 무대 위에서 강렬한 카리스마와 밝은 미소로 팬들을 사로잡았지만 사실 그 내면에는 섬세하고 따뜻한 감정의 결이 숨어 있습니다. 이날 이모네 집으로 향한 것은 단순한 방문이 아니라 그동안 쌓아온 감사와 그리움을 전하려는 본능적인 선택이었습니다. 특히 광복절이라는 역사적 의미가 깃든 날에 열린 공연 직후였기에 가족과 이웃의 소중함은 더욱 크게 다가왔을 것입니다. 이웃집에서 건넨 선물은 화려한 보석이나 값비싼 물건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소박함 속에 담긴 진심이 김용빈의 마음을 무너뜨렸던 것입니다. 무대에서 쏟아낸 에너지와 열정, 그리고 팬들의 함성 속에서도 채워지지 않았던 어떤 빈자리를 그 따뜻한 손길과 마음이 채워주었던 것이죠. 바로 그 순간 그는 스스로도 숨기기 힘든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그가 울었던 이유는 단순한 감정적 여운이 아니라 자신이 어디에서 왔고 누구 덕분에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는지를 깨닫는 순간에 진실된 고백이었습니다. 화려한 무대의 불빛보다 더 눈부신 것은 이웃의 정, 그리고 가족의 사랑임을 그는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에게 이 이야기는 단순한 에피소드가 아닌 김용빈이 왜 특별한 가수인지 다시금 확인시켜주는 장면이 되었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 서두는 단순한 공연 후 이야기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무대 위의 화려한 스타가 아닌 인간적인 김용빈의 모습, 그리고 그를 둘러싼 따뜻한 공동체의 이야기를 함께 풀어나가며 여러분께 감동과 공감을 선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김용빈이 흘린 눈물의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웃의 작은 선물 속에 숨겨진 사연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모든 진실을 하나하나 밝혀드리겠습니다. 광복절 콘서트가 막을 내린 그날 밤, 서울 도심은 여전히 뜨겁게 달아올라 있었다.
수천 명의 관객이 귀갓길에 오르며 김용빈 최고, 오늘 무대는 잊지 못해 라는 함성을 외쳤다. 그러나 정작 무대의 주인공인 김용빈은 사람들의 환호와 달리 한없이 고요한 표정으로 대기실을 빠져나왔다. 매니저조차 예상치 못한 그의 첫 마디는 단호했다. 나 바로 이모네 집에 갈게요. 스케줄표에는 존재하지 않는 갑작스러운 결정. 하지만 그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다. 차가 도착하자 그는 무대 의상 대신 편안한 티셔츠로 갈아입고 서둘러 차에 올랐다. 그리고 수시간의 이동 끝에 어린 시절 수많은 기억이 담겨있는 이모네 집 앞에 도착했다. 이모네 집은 화려하지 않았다. 좁은 골목 끝, 작은 대문을 지나면 오래된 마루와 툇마루가 있는 전형적인 시골집 풍경이었다. 그러나 김용빈에게 그 집은 단순한 친척집이 아니었다. 그는 데뷔 전 노래를 연습하던 학창시절 수없이 이 집에 들러 밥을 얻어먹고 지친 마음을 위로받았다. 특히 힘들 때마다 이모가 건네주던 한 그릇의 따뜻한 된장국, 이웃집 아주머니가 건네주던 고구마 몇 알은 그에게 단순한 음식 이상의 의미였다. 그것은 다시 힘내라는 응원, 넌 잘 될 거야 라는 위로였다. 이날도 마찬가지였다. 김용빈이 도착했다는 소식은 삽시간에 동네로 퍼졌다. 이웃들은 하나둘 모여들었고 누군가는 정성스럽게 포장한 작은 선물 꾸러미를 건넸다. 안에는 화려한 것이 없었다. 직접 농사지은 과일, 손수 담근 김치, 오래된 사진 한 장, 그리고 어린 시절 김용빈과 함께 찍었던 동네 잔치 사진까지 들어있었다. 그 사진 속에는 초라한 무대 위에서 마이크를 잡고 노래하던 소년 김용빈의 모습이 있었다. 그는 그 사진을 보는 순간 꾹꾹 눌러 담았던 감정이 무너져 내렸다. 용빈아, 네가 그때 우리 동네에서 불렀던 고향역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 그때도 울컥했는데 지금도 내 노래 들으면 눈물이 나. 이웃의 목소리에 김용빈은 결국 눈시울이 붉어졌다. 화려한 콘서트 무대에서조차 울지 않았던 그가 작은 골목길 앞에서 이웃의 손에서 사진 한 장 앞에서 참지 못하고 눈물을 터뜨린 것이다. 그가 울었던 이유는 단순히 감동 때문만은 아니었다. 그 눈물에는 죄송함, 감사함, 그리고 다짐이 섞여 있었다. 죄송함, 바쁘다는 이유로 자주 찾아뵙지 못한 미안함, 감사함, 변함없이 자신을 응원해준 이웃과 가족의 사랑, 다짐, 더 큰 무대에서 더 큰 사랑으로 보답하겠다는 약속. 그는 이모네 마당에 앉아 한참을 말없이 사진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이웃들이 내어준 따뜻한 차를 마시며 조용히 말했다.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다 여러분 덕분이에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가수의 사적인 순간이 아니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 스타 김용빈이 아니라 본연의 사람 김용빈으로 돌아가는 장면이었다. 팬들에게는 무대 위에서 볼 수 없는 그의 진짜 모습을 엿볼 수 있는 기회였고, 이웃들에게는 자랑스러운 동네 아들이 여전히 변치 않았음을 확인하는 순간이었다. 무대에서 노래를 부를 때 그는 누구보다 강렬하고 눈부셨다. 그러나 이웃의 선물 앞에서 흘린 눈물은 그 어떤 무대보다도 진솔했고 감동적이었다. 이 이야기가 언론과 에스엔에스를 통해 전해지자 팬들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역시 김용빈은 다르다. 진심이 있는 가수다. 무대 밖에서도 이렇게 따뜻한 사람이니 우리가 사랑하지 않을 수 있나. 그가 흘린 눈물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팬들과 함께 나누는 약속 같다. 수많은 댓글 속에서 공통적으로 보였던 단어는 바로 진정성이었다. 그날 밤 김용빈은 이모네 집 작은 방에 앉아 일기를 썼다. 그는 이렇게 적었다고 한다. 오늘 받은 선물은 세상 어떤 상보다도 소중하다. 나는 더 열심히 노래할 것이다. 내 목소리가 누군가의 삶을 위로할 수 있다면 그게 내가 존재하는 이유다. 이 다짐은 단순히 개인적인 기록을 넘어 앞으로의 행보를 예고하는 선언이었다. 그가 걸어갈 길은 단순한 인기 가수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위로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의 길이 될 것이다. 이렇듯 광복절 콘서트가 끝난 직후 벌어진 김용빈의 이모네 집 방문과 눈물의 사건은 단순한 가십이 아니라 그의 삶과 음악을 다시 바라보게 만드는 결정적인 순간이었다. 무대 위의 화려함과는 전혀 다른, 그러나 더 깊이 있는 감동을 전해준 이야기였다. 그리고 팬들은 알게 되었다. 김용빈이 왜 특별한 가수인지, 왜 그의 목소리가 단순한 노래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울림이 되는지를.